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베드로를 찾아왔던 그런 장면 중 하나입니다. 공간적 배경은, 공간적인 배경은 갈릴리 바닷가이고 시간적인 배경은 아주 이른 새벽녘입니다. 제자들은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동이 뜨도록 새벽녘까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그 배가 얼마나 허기지고 배가 고팠겠습니까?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아서 이제 갈릴리 바다 호숫가로 나왔습니다. 그 바다 호숫가로 나와오니까 예수님이 물고기를 가져다가 굽고 있었습니다. 먹을 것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오늘 십 본문 위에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와서 조반을 먹으라 라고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따뜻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이 배경에는 아주 사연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이때 예수님을 그 전에 모른다고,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저버리고 도망가서 다시 어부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고기를 잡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베드로와 함께한 제자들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를 그 곁을, 죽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모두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해서 다시 주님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서 어부의 모습으로 돌아갔던 상태였습니다. 이른바 실패한 제자들이었습니다. 실패한 모습이었습니다. 주님은 그 새벽녘에 이 실패한 제자들, 자기를 버리고 떠났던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만나러 오셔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라고 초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는 보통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하나님을 위한 삶이라고 생각할 때 성공한 삶을 살아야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티비에서 올림픽 메달리스트들이 가끔 인터뷰하는 장면을 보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라고 말하는 장면을 봅니다. 또 연예인들이 여러 가지 상을 탔을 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그런 걸 볼 때마다 참 대단하다, 박수도 치고 부럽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은연중에 우리의 마음에 드는 생각은 성공한 사람만이 저런 인터뷰를 할 수 있구나. 성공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구나. 사람들이 볼 때 누가 봐도 부러워하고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성공한 인생이다 라고 생각할 때 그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구나. 은연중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건 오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실패한 인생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영광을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성경 곳곳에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찾아가시는 모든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한 인생이었습니다. 그 실패한 인생을 하나님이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초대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그 인생을 찾아가고 하나님이 그 인생을 만나기만 하면 실패한 인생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변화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모세도 그렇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 나이는 팔십 세, 이제 노년으로 접어드는 시기였습니다. 그 팔십 세에 하나님을 만났던 그 모세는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던 상태였습니다. 광야에서 장인의 양과 염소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 전에 모세는 어릴 때부터, 아기 때부터 이집트 왕궁에서 왕자 대접을 받으며 아주 화려한 생활을 했습니다. 아기 때부터 사십 살까지 아주 화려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자, 그러나 마흔 살 때 자기 동족을 지키다가 한 사람을 죽이게 되고 살인자로 내몰려서 광야로 도망하게 되죠. 이집트 왕궁에서 살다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 인생은 실패한 인생을 살았던 겁니다. 사십 년 동안 자기 인생을 자주하면서 낙심하면서 지낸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사십 년을 지내다가 이제 노후를 바라보는 팔십 세의 그 언저리의 끝에 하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찾아오시고 위대한 명령을 내리시죠. 사명을 주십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탈출시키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내라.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실패한 살인자 모세에게도 하나님이 찾아오시니까, 하나님이 만나주시니까 그 인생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바뀌더라는 겁니다. 오늘 실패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베드로는 실패한 제자였습니다. 실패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가서 낙향해서 살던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를 찾아와서 말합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그리고 사명을 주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예수님이 찾아오심으로 베드로의 인생은, 실패했던 인생은 새롭게 변화되고 또 나중에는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가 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 인생도 내가 생각할 때 참 비루하고 누추하고 비참하고 낙심되는 모습이 있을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성공하지 못한 인생을 살았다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 따위가 무슨, 내가 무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산단 말인가? 스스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못하고 경제적으로 나아지지도 못하고 또 자녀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나는 성공한 인생이 아니라 실패한 인생이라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나에게도, 그런 우리에게도 주님은 찾아오십니다. 주님이 나를 찾아오시면 내 인생도 그때부터 그 자리에, 그 자리에서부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주님이 어떻게 찾아오십니까? 바로 말씀으로 찾아오십니다. 내 메마른 마음에, 딱딱한 마음에 예수님이 말씀으로 찾아오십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내가 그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내 메말랐던 딱딱했던 마음이 뜨거워지고 촉촉해지고 움직여짐을 느낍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실패하고 낙심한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 주님이 찾아오셔서 베드로의 인생을 딱 정리하고 있습니다. 지난날의 인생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너는 젊어서는 스스로 원하는 곳으로 다녔다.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좀 서운했을 수도, 서운했을 수도 있을 겁니다. 반문했을 수도 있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의 제자로 삼 년을 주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제가 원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원하는 곳으로 를 따라다녔습니다. 주님 영광 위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반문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볼 때 베드로의 인생은 자기를 따라다녔을지 모르지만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따라다녔던 모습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십자가의 죽음이 눈앞, 눈앞에 왔을 때 예수님을 부인하고 버리고 도망갔기 때문이죠. 베드로는 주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자기의 영광을 누리려고 따라다녔던 겁니다. 예수님을 이용해서 예수님이 나중에 높은 자리를 얻게 되면 내가 그 옆자리를 하나 차지해야지. 예수님을 이용해서 자기가 영광을 누리려고 했던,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사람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이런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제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왜 주를 떠나지 않겠다고 했습니까? 내가 주님을 떠나면 출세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님을 버리면 영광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주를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했던 고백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의 삼 년의 인생을 보시고 너는 네가 원하는 것, 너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따라다녔지 않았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다시 찾아왔으니 이제 그런 삶을 살지 말아라. 이제 앞으로는 예수님이 원하는, 내가 원하는 삶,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라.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을 살아라 하는 말씀인 겁니다. 또한 베드로에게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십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내가 죽는 삶입니다. 사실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잘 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이 영광 받은 것이 아닌가. 내가 돈도 많이 벌고 내가 출세하고 내가 잘 돼야 결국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걸 아닙니까? 나를 잘 되게 해주십시오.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진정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죽는 삶이라는 겁니다. 내 자아가 죽고 내 모든 생각과 인간적인 가치와 나의 영이 다 죽어서 모든 것이 십자가 앞에 못 박혀야 하나님이 온전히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된 삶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의 인생 구절로 하신 말씀이 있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하늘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삶을, 자신의 정체성을 한 알의 밀알, 그 씨로 규정하셨습니다. 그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썩어야 그 자리에서 싹이 나고 자라고 열매를 맺어서 사람들에게 유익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썩지 아니하면, 그 밀이, 그 씨가 그대로 있다라면 그것은 아무 생명을 발할 수 없습니다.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나중에 사도행전으로 넘어가서 성령을 받게 되고 또 예수님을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로마에서 순교함으로 죽음을 당했다고 전해집니다. 실패한 베드로의 인생은 주님이 찾아오심으로 많은 열매를 맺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바뀌어졌다는 겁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란 성공한 삶만이 아닙니다. 실패한 인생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얼마든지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삶이란 자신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 길은 좁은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고 희생과 헌신이 필요한 길입니다. 힘들고 어려워 보이는 길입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많은 열매가 기다리고 있고 하나님의 영광되는 그 길의 열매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배신하고 실패한 베드로를 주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인생도 믿음이 연약하고 실패한 경험이 있지만 주님은 그런 나에게 찾아오십니다. 말씀으로 찾아오십니다. 내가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예수님은 나에게 말씀으로 찾아오십니다. 내 말씀을 하나님께 내, 나에게 말씀을 하시면서 내 마음을 뜨거워지게 하고 움직여 주십니다. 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기도할 때 내 마음을 하나님의 따뜻한 성령으로 위로하시고 감싸주십니다. 또 찬양할 때 하나님은 나를 찾아오십니다. 찬양할 때 내 영에서 내 속에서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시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그때 내 인생은 하나님이 내 인생에 찾아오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인생으로 새롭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자아를 죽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삶을 찾아 살 수 있습니다. 이 새벽에 나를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경험하십시오. 그래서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내 실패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